지난 일월 이십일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가 시작된 이후 전 세계 모두가 그의 입만 바라보고 있으며 또 예상을 한치도 빗나가지 않는 파격적인 행보와 폭탄 선언들로 인해 이 지구는 단 하루도 편안한 날이 없이 잠시 잊고 있던 그 익숙한 트럼프의 맛을 다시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최근 일본과 한국의 희비가 완전히 엇갈려버린 분야가 한 곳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부터 건설, 그리고 사실상 현대사회 모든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인 철강입니다. 먼저 일본의 경우 최근 일본은 원래 자기들이 가장 잘하는 것, 즉 미국 입맛에 맞게 엄청난 선물 보따리를 가지고 가 환심을 사는 것을 트럼프에게 하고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최근에 있었던 트럼프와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의 만남입니다. 이 회담에서 일본 이시바 총리는 혹시 트럼프께서 말하는데 입 아프실까봐 따로 요청할 필요도 없이 기존 주일 미군의 방위비 부담을 무려 두 배나 올리겠다고 방위비를 셀프 업그레이드하며 트럼프를 기쁘게 해주었고, 이어서 안 그래도 너무 많아 고민인 미국산 엘엔지 액화 천연가스도 이전보다 더 많이 수입하기로 약속했으며, 무엇보다 미국의 대표 철강 기업인 유에스 스틸에 엄청난 액수의 투자를 하겠다고 약속해 트럼프의 얼굴에 행복한 아빠 미소가 번지도록 해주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말하니까 어느 정도 선물 보따리인지 감이 잘 오지 않는데, 금액으로 따져보면 우리 돈 약 천사백육십조 원으로 실로 무지막지한 액수입니다. 일본은 지난 이 차 대전 이후로 줄곧 특히 천구백팔십오 년 그 유명한 플라자 합의 때부터 더더욱 절대로 미국에게 no라는 말을 해본 적이 없었으며, 또 이미 옛날 아베 때부터 매년 꾸준하게 천조 원 이상을 미국에 투자하고 있다가 재작년에는 그게 천백오십조 원까지 늘어났는데 이번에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나 거의 천오백조 원에 육박하게 된 것입니다. 뭐 일본은 돈이 많으니까 그렇다고 쳐도 이렇게 하면 트럼프가 마냥 좋아할 것만 같은데, 일본이 이번에 이처럼 엄청난 돈을 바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얼마 전 미국의 심기를 크게 건드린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앞서도 잠깐 언급했던 그 유에스 스틸 때문인데, 미국에게 있어 유에스 스틸은 미국 산업화의 역사와 뿌리와도 같은, 그래서 미국인들의 자존심과도 같은 기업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회사냐면 무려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와 에디슨의 쩐주 제이피 모건이 합작해서 천구백일 년 미국에 세운 설립 당시 전세계 최고 최대 철강 기업이자 전세계 역사상 최초로 시가총액이 십억 달러를 넘었던 진정한 괴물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천구백일 년부터 미국의 산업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 미국 내 철강 생산량의 무려 팔십 퍼센트 가까이를 모두 생산해냈는데, 그냥 그 시절 뉴욕에 지어진 고층 건물들과 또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중 미군이 생산한 전함과 전차 등 무기들의 양을 생각해보면 이게 얼마나 엄청난 규모의 회사였는지 쉽게 가늠이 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성한 기업을 재작년 십이월쯤 바이든이 한미일 동맹하며 막 엄청 잘해주고 친하게 대하니까 이 틈을 타 일본의 대표 철강 기업인 일본 제철이 갑자기 백사십억 달러의 이 유에스 스틸을 인수하려 한다는 소문이 돌자 미국의 많은 노동자들과 운동가들이 즉각 들고 일어서서 반대했고, 또 트럼프와 해리스 등 미국의 주요 정치인들까지 합세하며 절대로 일본이 유에스 스틸을 인수하도록 내버려두지 않겠다고 나섰으며, 유에스 스틸 또한 만약 매각이 된다면 공장을 폐쇄하겠다고까지 경고를 하며 결국 지난 일월 삼일 바이든은 미국 국가 안보 위협을 이유로 일본의 이 인수 요청을 공식 불허했던, 당시에는 사실 꽤 시끄러웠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에스 스틸을 가질 수 있을 거라며 한껏 들떠 있었던 일본의 경우 이렇게 불허가 나자 갑자기 머리가 어떻게 되었는지 이 불허 결정이 불법하다며 무려 미국 정부를 고소한 것입니다. 일단 이건 미국에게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도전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일본이 한창 잘 나가던 때 뉴욕의 심장과도 같은 그 록펠러 센터도 미쓰비시가 인수를 해버렸고, 또 미국 헐리우드의 자존심이었던 컬럼비아 픽처스 또한 소니에게 인수가 되어버렸으며, 거기에 더해 작년 여름에는 소니는 그나마 미국에게 남은 파라마운트까지 인수를 하려다 브레이크가 걸려버리며 지금 홀딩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 외에도 이천십삼 년에는 손정의의 소프트뱅크가 미국의 케이티와도 같은 스프린트를 인수한 데 더해 레졸루션 라이프 등 수많은 미국의 보험회사들도 상당 부분 일본에게 넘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특히 마가 미국 최우선을 외치며 안 그래도 미국 밖에 있는 것들까지 모조리 다 미국으로 끌어들이려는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용납이 아닌 이건 절대로 용서가 안 되는 도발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가 덜컥 대통령에 당선이 되어버리자 이제 슬슬 상황 파악이 된 일본은 분명 트럼프가 일본에게 엄청난 보복 정책을 쏟아낼 것을 우려해서 미리부터 달래기 위해 묻지도 않았는데 그 유에스 스틸 관련 소송도 바로 취하하고 방위비도 두 배로 올려주며 또 미국 가스도 엄청 많이 사주면서 어떻게 해서든 트럼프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과라는 것이 원래 그냥 처음부터 하면 그 효과가 참 좋은데 한 대 맞고 난 다음에 아니면 상대가 총을 꺼낸 다음에 하는 경우는 별로 감동을 주지 못하는 법이어서, 그래서 앞으로 지금 제대로 건수 잡은 트럼프가 지금 역대급으로 저 자세인 일본으로부터 최대한 많은 것을 뽑아내기 위해 앞으로 또 얼마나 더 무서운 정책들을 보여줄지 일본을 긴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 철강 상황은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현재까지 미국에게 그렇게 아부를 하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미국에게 필요한 것들은 우리에게도 함께 이익이 되는 수준에서 참 현명하고 균형감 있게 잘 대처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작년부터 미국에 짓고 있는 이십팔조 원 상당의 반도체와 배터리, 그리고 자동차 공장들의 경우 그게 물론 그때 살짝 바이든에게 떠밀려서 한 것이기도 하지만 지금 트럼프가 전 세계를 대상으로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 폭탄을 때려버리는 상황이 찾아오며 오히려 미국에 판매할 물량들을 아예 미국에서 생산하게 되면서 그 관세를 피하게 되어 차라리 절호의 기회로 전화위복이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미국에서 가장 관세를 세게 때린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철강입니다. 그리고 철강은 관세와 더불어 무게가 엄청 나가기 때문에 물류 비용도 상상을 초월함과 동시에 대신 또 그 물량이 거의 항상 엄청 많기 때문에 덩어리가 매우 큰 산업이어서 모든 국가가 가장 민감해하는 무역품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바로 이 철강 부분에 있어서 다시 미국을 그레이트하게 만들겠다고 선언을 하며 이전까지 있었던 에프티에이든 약속이든 뭐 그런 거 다 폐지해버리고 전 세계에 아주 공평하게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여하겠다고 발표해 지금 많은 국가들에서는 사실상 멘붕이 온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 포스코에 이어 국내 두 번째 철강 회사이자 전 세계 철강 리그에서 빠르게 떠오르고 있는 강자 현대제철이 엄청난 승부수를 두었습니다. 바로 십조 원을 들여 미국에다가 직접 제철소를 짓겠다고 발표를 한 것입니다. 이건 정말 원인터의 철강왕 장글의 머리에서나 나올 법한 대범하면서도 절묘한 신의 한 수인 것이, 현대제철은 안 그래도 미국에서 생산 중인 현대기아 자동차에 들어가는 자동차용 강판을 한국에서 생산해 미국으로 보내고 있던 터라 그간 돈이 두 배로 들어가고 있던 마당에 이제는 미국에서 생산해 바로 미국 현대기아 공장으로 보내면 되는 데다 여기에 덤으로 이건 미국에게 비굴하게 아부를 하지 않으면서도 미국 경제에 큰 도움이 되어 떳떳하게 감사받고 또 든든한 지원까지 받을 수 있는 갑을 관계가 아닌 훌륭한 국가 대 국가 파트너 관계로서의 기가 막힌 묘책인데다 더 무서운 것은 현대제철이 이 계획을 발표한 것이 최근 트럼프가 미국으로 들어오는 전세계 철강 수입품에 대해 심지어 캐나다와 멕시코에서 수입하는 철강에까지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겠다는 그 폭탄 발표를 하기 직전에 발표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현대제철은 아마도 치킨이 끝내주게 맛있는 그 뉴올린즈 지역에 제철소를 지을 것으로 보이는데 바로 내년 봄부터 착공해 늦어도 이천이십구 년부터는 미국 내 제철소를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끝으로 미국이 이번에 이렇게 철강을 콕 집어서 강력한 관세 폭탄을 발표한 이유는 물론 미국 내 철강 산업을 다시 부흥시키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이 우주에서 가장 약한 금속으로 손꼽히며 손대지 않아도 스스로 구부러지고 금방 녹이 슨다는 그 유명한 금속 차이니슘, 즉 저가 저질의 중국산 철강 산업을 때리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가 중국에서 밀려드는 값싸고 품질이 형편없는 철강 때문에 시장이 크게 망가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미국은 이렇게 세계 모든 국가에다 동일하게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때려버리면 그동안 중국이 다른 나라를 거쳐 일명 택갈이를 해서 마치 중국산이 아닌 것처럼 위장하여 미국으로 들어오던 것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가 있고, 이것과 동시에 특별히 애정하는 중국에게는 보편관세 이십오 퍼센트에다가 특수관세 십 퍼센트를 더한 다음 거기에 또 보너스로 이십오 퍼센트를 사랑과 함께 듬뿍 얹어주어 이제부터는 중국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철강 수입품에는 총 육십 퍼센트의 관세가 매겨질 것이기 때문에 대미 중국의 차이니즘 수출 산업은 이제 사실상 완전히 막혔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대혼돈의 신 트럼프께서 왕좌로 돌아온 이상 전 세계 시장, 외교 또는 그 외 모든 정세는 마치 최근 보았던 우리 선수들의 쇼트트랙 경기처럼 지금 앞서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잠깐 방심하면 바로 뒤처져 버리고 또 계속 앞이 막히며 이 위, 삼 위로 경기를 하면서 다 망친 것 같은 경기도 막판에 기가 막힌 스퍼트를 통해 단번에 역전을 시켜버리는 그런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진짜 다이나믹한 시기이기 때문에 현재 한중일 중 이 철강 관련 트럼프의 출범 이후 일본과 특히 중국이 크게 우울한 상황에서 우리 현대제철이 진짜 너무도 현명한 묘수를 두어 앞서 나가게 되어 너무 기분이 좋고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끝으로 며칠 전 있었던 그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 쇼트트랙에서 새삼 놀라울 것도 없는 엄청난 중국식 텃세와 말도 안 되는 편파 판정에도 불구하고 중국 바로 안방에서 쇼트트랙 최종 성적으로 한국이 금 여섯 개를 따며 금 두 개를 딴 중국을 무려 세 배 차이로 너무도 가뿐하게 이겨버리며 대승을 거두어서 정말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거기다가 심지어 중국이 딴 그 금메달도 우리 한국인이 딴 금메달입니다. 다가오는 한중일 간 철강 그리고 반도체와 첨단 산업 경쟁에서도 이 보기 참 좋은 아름다운 스코어의 모습이 계속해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Even if you tried, you wouldn't understand it. Maybe something's missing inside of you. Just a bit of sugar to that horrid bitter. Maybe you taste different.